분향단은 지성소에서 가장 가까운 곳이며 기도로 향을 올려드리는 곳입니다. 우리 자신을 드리고 죄성에 물든 자아, 정욕, 탐심 등을 태우는 곳입니다. 예수님 돌아가실 때 휘장이 찢어졌지만 지금도 죄가 많으면 지성소까지 들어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회개는 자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들이라. 분향단에서 기도를 하면 천사들이 성도들의 기도를 금대접에 담아갑니다. 기도의 잔이 채워질 때 응답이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제단에 불이 꺼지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하셔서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한 시간 이상씩 기도를 합니다. 사무엘도 제사장의 직무를 다하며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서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기도의 향이 사라지지 않게 하는 것이 제사장의 역할이고 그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직무입니다. 이처럼 분향단에서 올려드리는 기도를 주님께서 흠향하시고 우리를 만나주시며 씻어주시고 치유와 회복이 있게 하십니다. 분향단에서 드리는 기도를 통해 내면이 정결하게 되고 거룩하게 되면서 근본적인 변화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질적인 기도라고 하지요. 영이 어릴 때는 주로 양적인 기도를 하게 되는데 양적인 기도도 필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질적인 기도를 할 때 내면의 변화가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힘으로 되지 않고 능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되는데요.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은 이렇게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재림이 가까운 이때 열, 열매가 드러난다고 했지요. 성령으로 거듭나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난 사람들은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회개의 열매가 삶에 있게 됩니다. 이로써 나는 어떤 나무인지, 좋은 나무인지 아니면 나쁜 나무인지를 스스로 점검하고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기도의 양이 채워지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기도를 많이 해야 그만큼 양이 채워지고 성화에 필요한 영적인 것들을 공급받게 되므로 실질적 변화들이 있게 됩니다. 블로그나 영상을 통해 기도를 얼마나 많이 했었는지 여러 번 간증을 했었습니다. 성장하기 원한다면 그 정도로 기도를 자주 해야 합니다. 하루에 한 시간 했으면 됐지 하는 것은 아니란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그 한 시간 기도가 정말 집중과 몰입의 기도가 아니라면 질적인 기도가 되지 못한다면 기도의 잔이 더디게 채워질 수 있다는 것이에요. 죄의 문제 혹은 혼에서만 머무는 기도, 잡생각만 하다 끝난 기도들은 기도의 잔이 잘 채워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모든 것들이 공급되고 변화되고 은혜받고 돌파되기 때문에 기도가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 부인도 용기의 영, 돌파의 영, 일사각오의 영 등 성령님이 함께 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결단하고 실행하는 것은 자신의 몫이지요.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선택은 내가 해야 합니다. 결단하고 선택해서 실행하면 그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의 모든 것들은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공급됩니다. 이 두 가지를 소홀히 한다면 내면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기도와 말씀을 가까이 한다고 하더라도 성령님께 영혼을 의탁하지 않으면 변화되지 않습니다. 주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베드로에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고 했지만 베드로는 기도하지 않고 잠을 잤습니다. 기도하지 않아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시험에 들어 주님을 세 번 부인하게 됩니다. 세 번 부인하고 닭이 우니 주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나서 심히 통곡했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순간에 기도하지 않으므로 좋은 것을 놓치고 기회가 상실된다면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겠습니까? 뒤늦게 땅을 치고 후회한들 되돌릴 수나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악취를 풍기지 않기 위해 회개하고 기도와 순종함으로 자신을 즐거이 드릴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럴 때 성령님으로 채워지고 하나님과 하나 되어 그분을 나타내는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나의 기도가 주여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제사장들이 아침 저녁으로 제사드리며 분향할 때 하나님께서 만나주시듯 기도 역시 응답해달라는 뜻입니다. 날마다 기도할 때 응답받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문제를 해결하는데 요구되는 기도의 양이 있으니 쉬지 말고 기도하시길 축원합니다. 이십사 시간 기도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틈날 때마다 시시로 기도를 올려드리라는 얘기입니다. 방언 기도뿐만 아니라 마음을 올려드리는 기도, 짧은 입술의 기도라도 자주 올려드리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고 순종하며 죄를 자복할 때, 죄를 멀리할 때 그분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눈물의 기도와 금식 기도를 할 때 기도의 잔이 빨리 채워집니다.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화되면서 느끼는 것은 모든 것이 그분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나는 단지 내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 하나님께서 힘주시고 때를 따라 은혜의 단비를 공급하셨기에 성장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은혜 없이 성화되지 못하며 은혜 없이 머리카락 한 올도 희거나 검게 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분의 간섭하심이 매일의 삶에 있습니다. 순종하시길 축원합니다. 양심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행동하시길 축원합니다. 양심으로 말씀하고 계시하시는, 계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볍게 여긴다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에 불순종한다는 것이며 무시하고 가볍게 여긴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제때 받을 은혜의 기회가 상실되는 것입니다. 열심히 기도하시어 휴거와 순교에 동참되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